저는 그룹홈을 운영하고 있고요. 총 가족은 11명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. 우리 요한이가 1살, 또 우리 화평이가 6개월 정도 되던 해에 만났습니다. 화평이 요한이가 헌터 증후군이라고 하는 희귀 질환을 앓고 있고요. 지금은 우리 요한이는 스스로 이렇게 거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져 있고, 우리 화평이는 그 언어 능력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올바르게 대할 수도 없고 항상 그의 손을 붙들고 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져 있습니다. 신약이 개발되지 않았을 때 무척 힘들었습니다. 근데 지금 신약이 개발되어져 가지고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만약에 신약이 개발되지 않았더라고 한다면 아마 지금보다도 상황이 더 어려웠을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. 약을 처방받고 우리 요한이는 얼굴 표정이 더 좋아진 것 같고, 화평이는 언어력이 조금 나아진 것 같아서 가족과 함께 어울리는 모습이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신약이 개발되어져 가지고 우리 화평이 요한이가 좀 고통이 더 줄어들고 가족과 함께 하는 시간이 더 길어졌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. 새로운 희망을 응원합니다.